그거 뭐야?
아까 본.
아까 본 라인.
자, 프린트 일단 얘들아, 니네가 지금 잘 못하는 게 어, 그 몇 번이었더라?
이건네.
저 이십일 번이요.
저는 사 번이요.
잠깐만. 야, 그 제목이 뭐야?
두 번째요.
왜 나랑 생긴 게 다르지?
사 번이요.
응?
아, 맞구나. 어, 사 번이군요. 어.
사 번이요?
자, 사 번 못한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 자, 봐봐. 자, 맞은 사람도 아까 그거 조민준이 내가 설명해줬지?
네.
자, 보세요. 자, 민준이 다시 한번 봐. 자, 우리가 개념 때 책에 왜 직선을 선분처럼 그려놨고 평면을 책받침 하나처럼 그려놨는지를 생각을 잘 해야 돼. 원래 직선은 무한대 뻗어나가고 평면도 무한대로 뻗어나가잖아. 근데 그거를 책에다가 표현하기가 곤란하니까 그냥 줄여서 표현을 한 거야.
예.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점 세 개가 있는데, 자, 생각해봐. 이 점이 존재하는 게 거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평면을 몇 개로 나누냐라고 했어요. 그럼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평면이 책받침을 하나 딱 그려. 그럼 요 평면 위에 수, 무수히 많은 직선도, 선분 직선도 있겠지만 무수히 많은 점들도 있겠죠. 그럼 그 중에 점이 A, B, C 점이 세 개가 떡하니 찍혀 있단 말이야. 자, 근데 문제를 잘 읽어야 돼. 요거를, 요거 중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전부 다 그렸대요. 야, 그럼 직선은 몇 개 생겨? 세 개 생기지.
세 개.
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해서 세 개 생기지.
네.
자, 그럼 이 직선 하나 그을 때마다 평면이 쪼개진단 말이야. 근데 그게 전체가 몇 개로 나눠져요? 라고 물어본 거니까 쪼개진 부분을 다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쪼개지죠? 그래서 답이 일곱 개예요. 자, 그림에다가 거기 점만 찍혀 있잖아, 얘들아. 거기에다가 선생님처럼 그림을 하나 딱 그려놔. 알겠지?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는. 근데 문제가 처음 봤을 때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죠? 그쵸? 자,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는 거 번호 한번 얘기해 봅시다.
어,
일단 오십삼 페이지까지 해서 잘 모르겠는 거. 내가 할 수 있다 싶은 건 일단 넘어가시고요.
제가 십 번을 조금 헷갈렸는데 풀긴 풀었는데 네 개예요?
십 번이요. 음. 아니에요. 민준아, 선분을 직선처럼 생각하고 풀라고 그랬었잖아.
네? 그렇게 그었어요.
네, 그랬어요. 어휴, 잘 그었네. 한 점에서 만난다잖아.
네, 여기 상점에
자, 기준이 되는 직선이 A, 선, 에이에이치잖아. 에이에이, 요거네.
A, A, B, A, B요.
아, 에이비야? 요거네. 그럼 만나는 게 어디 보자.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 어떻게 A, B랑 만나는 거지?
A부 X하고 어? 아, 세 개인가 세 개요.
A, B랑 B, C는 만나잖아. 앞에서 해줄게. 봐봐. 너무 복잡하게 풀었어. 시도는 좋았어. 자, 이 문제는 우리 쌤에도 하나 있었다. 자, 애들이 많이 놓치는 게 뭐라 그랬냐면 그림상에서 봤을 때, 자, A, B랑 만나는 거니까 A, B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네.
자, 요거랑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인데 애들이 평소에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 이렇게 푼다 그랬어.
어, 여섯 개 아니에요?
그림상에서 만나는 게 얘랑 얘랑 이미 그림상에서 한 점에서 만나고 있지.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 두 개를 찾아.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친절한 게 각 변의 연장선이라고 했단 말이야. 연장선. 그럼 생각해봐. 반대로 생각했을 때 얘랑 평행한 애는 절대로 안 만나겠죠. 이해됐어요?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한 거 맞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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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평행한 거 그럼 얘는 안 만나. 절대로 안 만나. 그럼 나머지를 봤을 때 동그라미 치고 제외하면은 지금 내가 확인을 안 한 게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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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확인을 아직 안 했지.
네.
잘 봐. 민준아, 네가 뭐 안 했나 봐봐. 얘 직선이라고 생각하고 푸는 거니까 쭉 뻗어나가는 거잖아. 요렇게. 맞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일단 여기에 있는 요 직선은 뻗어나가면 교점 생겨 안 생겨?
네. 네, 생겨요.
네.
생기, 생기잖아.
안 생겨요.
여기에서 생겼잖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은 요것도 뻗어나가면은 생겨 안 생겨?
저
생겼지. 어? 그럼 두 개 추가됐네? 근데 또 있지.
H
이렇게 뻗어나가도 만나잖아. 네가 뭐를 안 그렸는지를 한번 봐봐.
옆으로 가는 거였어요.
어, 그럼 요거 하나 만나지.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가도 만나지.
위로 가는 거.
자, 그럼 총 몇 개야? 평행 안에 빼고는 전부 다 만나는 거죠. 어? 그래서 답이 일곱 개요 라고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왜요? 자기 자신은 빼야 돼, 안 빼야 돼?
네, 이제.
빼야 되니까 여덟 개의 변 중에서 여섯 개만 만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구 페이지 거긴 넘어가도 될까?
네.
자, 다음 페이지. 자, 우리 하고 쪽지 시험 볼 겁니다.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오십사 페이지요. 잘 모르겠다.
없어요.
자, 오십오 페이지요.
우리는 시험
오십, 오십사 페이지 십팔 번이요.
오십사 페이지 십팔 번이 십팔 번이 그
해줘?
일, 사 번 아니에요?
일 번은 맞아요. 내가 이거 주사위를 그려보라고 했잖아.
저 이십일 번이요.
그림을 그려봐, 주사위를. 머리로 상상하지 말고. 한 평면에 있으려면 만나든지 평행하면 돼.
평행한 애를 한번 찾아봐봐. 만나던지 평행하던지. 근데 만나는 애는 내 생각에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아니, 저 근데 이거를 못 푸는 게 아니라 문제가 이해가 잘 안 가서 그러는데.
음. 음. 자, 해봐 그러면. 자, 그거 삼각 기둥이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생겨먹었어. 자, A, B, C, B, D, E, F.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여기도 수직이다잉. 자, A, B와 평행한 모선이니까, 자, A, B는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거랑 평행한 애 먼저 찾아보자. 평행한 애면은 그냥 말 그대로 평행한 애 교점 안 생기는 거. 어? 그래.
저게 원래 아이폰 거 아니야?
뭐라고? 뭐, 뭐, 뭐?
삼성 건데 왜 잼이 필요해요?
응? 아, 충전기?
충전기. 아니, 그,
아, 저게 달라.
왜? 아이,
요새 나온 건 달라요.
아, 그래?
아이폰 거?
아이폰도 한번 바뀌었잖아. 알아? 큰 거였다가 작은 걸로 바뀐 거 알아?
아니, 아니, 이런, 이런 거요.
옛날 건 넓은 거였어, 아이폰.
네모난 거.
어. 근데 작은 걸로 바뀌었잖아.
네.
부모님 중에 아이폰 쓰시는 분 없니?
네.
있어요.
작은 걸로, 요새는 작은 걸로 나와. 근데 삼성은 옛날 것도 작았는데 그 모양이 바뀌었어.
저희 가족은 엘지만 써요.
원래 이렇게 생긴 거였거든?
아니, 삼성 아니.
이렇게 생긴 거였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된 걸로 바뀌었어.
한번 보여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이거야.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이거는 옛날 핸드폰이야.
오,
그래서 이 모양을 이 모양으로 바꿔주는 게 거기 흰색 꼭 흰색 쬐까맣게 붙어 있는 거.
와,
변환, 변환 잭이야, 변환 잭.
와우.
너무 아쉬워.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봐.
와,
그게 중요한 게 핸드폰에 관심을 갖지 말라고요. 자, 니들도 언젠가는 사게 될 거야.
언제쯤요?
노트 이십이 나왔을 때.
노트 이십? 그 전에 이름을 바꾸지 않을까?
아,
선생님 생각에는 한 십 지나면은 바꿀 것 같아. 너무, 너무 좀 이름이 진부해가지고 갤럭시 말고 다른 말로 바꿀 것 같아.
노트, 노트 X.
갈락시.
자, 자, 요거랑 평행안에 물어봤는데, 자, 평행안에 몇 개 있을까? 평행안에 일단 눈에 보이는 게 D 하나밖에 없는 거 알겠냐?
한 개요.
이거밖에 없어.
네.
그래서 평행, 자, 기호로 씁시다.
네.
평행안에는 한 개예요. 그 다음에 에이비와 수직으로 만나는 애, 수직으로 만나는 애 B 있지, 에이디 있지. 근데 하나가 더 있어.
뭐요?
여기 수직 기호 보여 안 보여?
뭐야.
안 보여요.
아, 여기 있잖아, 해놨잖아.
에이디, 에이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수직이란 얘기잖아.
잘 보여요.
그럼 에이씨도 수직이지.
아,
세 개야, 두 개가 아니라니까.
어, 건우야.
알겠냐? 야, 이거는, 이거는 써놔. 거기에다가 수직인 거 몇 있어? 에이씨랑 B랑 A, B까지 써놓으세요. 그래서 몇 개? 세 개.
근데 여기, 여기에 수직이, 수직으로 만나는 면 모서리가
음.
팔인데
에이비라고 따로 안 나와 있어가지고 헷갈렸어요.
그냥 쭉쭉쭉 이어지는 거잖아. A, B 기준으로 따지라는 얘기잖아.
답이면 팔이에요?
아닌데요?
아니야.
자, 꼬인위치. 꼬인위치 찾아보자.
남은 게 뭔지.
자, A, B와 꼬인위치니까, 야, 이거는 내가 알려준 방법대로 할래? 지워. 만나는 지워. 자, 지금 평행한 애 하나, 평행한 애 하나, 아유, 평행한 애 이미 하나 찾아서 지웠어. 그다음에 만나는 애. 요렇게, 요렇게, 얘도 만나지.
일곱 개.
얘도 만나지. 그럼 몇 개 남았어?
세 개요.
하나, 둘, 세 개지? 그래서 꼬인위치는 두 개.
예.
그럼
그래서 총 일곱 개죠.
플러스 답이야?
됐어요?
네.
네, 예, 이십삼 번 세 개 맞아요.
틀렸어요.
와,
이거는 센에서 한번 했는데 다시 하죠?
아니요.
아니요.
이거 너무 쉬워요.
몇이야?
그 다음
죽을. 오케이.
그 다음
다음 없어요.
없어? 그럼 넘어갈게. 다음 페이지. 자, 오십육 페이지에서
삼십삼, 삼십삼.
삼십일이요.
삼십일, 삼십삼이요.
삼십일, 삼십삼,
어, 쉬워.
삼십일 뭔지 모르겠어요.
삼십삼 번요.
삼십일 잘 봐. 이거 얘들아, 이거 내가 그때 계속 생주를 하면서 설명을 해줬는데 잘 봐.
너 왜 이렇게 했어?
야, 공간이야. 평면이 아니라는 걸 의식을 해야 돼. 공간이면 내가 막 이렇게 회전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피큐요.
그러면 자, 옳은 것을 찾으래. 일 번 같은 경우에 한 평면이 있어요. P 기준으로 잘 들어. 한 평면 기준으로 L하고 M이라는 직선이, 자, 생각. 이번에 그림으로 한번 해보자. 한 평면이 이렇게 있어. 그 위에 평행한 직선이 두 개가 이렇게, 잘 들어봐. 이렇게 평행한 애가 두 개가 있으면 요거 두 개가 평행한이라고 물어봤어. 근데 아닐 때가 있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이해되냐?
네.
얘랑 밑에 있는 평면하고 평행하잖아. 얘도 평행하잖아. 근데 얘네 둘은 어때? 만났지? 그럼 그 옆에다가 뭐라고 써야 돼? 만날 때도 있다라고 써놓으세요. 수직 또는 만난다라고 써도 되고, 일 번 보기 옆에다가. 공부 똑바로 해야 된다니까? 하지마 그거. 손 내밀지 마. 자, 그 다음에 일 번은 틀렸지?
예.
이 번. 자, 이번에는 한 직선 기준으로 두 평면이 수직이래요. 자, 그럼 이번엔 평면이 이렇게 있어. 자, 칠판 봐. 한 직선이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수직이래. 나머지 직선이 이 나머지 평면이 이 직선하고 또 수직이래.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돼서 또 이렇게 수직인 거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는 자동으로 어때? 평행하지. 평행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근데 이 번이 답이야.
선생님, 에이 일을 포함하는 면을 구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에이 이가 다, 다 들어가야 돼요?
네.
아니면 A 혼자가?
에이 일만 포함되는 거야.
네?
A, A, 에이 이?
네.
걔가 포함된 거.
그럼 무조건 다 둘 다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아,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기. 자, L하고 L 기준으로 두 평면이 평행하대. 자, 잘 들어라. <clears throat> L이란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직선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자, 직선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두 평면이 전부 다 평행하대. 이렇게 평행한 애가 있고, 잘 봐. 이렇게 평행한 애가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평행한 애가 있으면 이 두 개가 평행하니라고 물어본 거잖아. 근데 아닐 때가 있다고. 왜? 잘 봐. 이렇게 돼 있어도 평행한 거 아니야?
예.
칠판에 있는 직선하고 이 평면하고 평행한 거 아니야?
예.
그러면 이렇게 원래 있었던 평면까지 딱 겹치면 두 개는 만나요, 안 만나요?
맞나요?
만나죠. 그래서 얘도 만날 때다, 만날 때가 있다라고 써놔야 돼. 삼 번. 알겠냐? 머리로 상상하지 말라니까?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우리가 안 돼. 더 열심히 해야 돼. 상상하지 마. 실제 몸으로 해봐. 그래, 그렇게 해보라고.
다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해봐. 이렇게 해보면 돼.
나 진짜 다 맞았어.
다 돼. 왜 안 돼? 쪽팔려 하지 말고 해.
무조건 아래가 N이야.
그 다음에 사 번. 야, 이거 문제 보니까 공통점 하나 안 보여, 근데? 이면이라는 글자 왼쪽에 보면은 조건들이 잘 들어봐.
너무 엿두 개랑 평행이.
왼쪽에 야, 일 번 같은 경우에 P가 두 개 있지.
수직이라고.
평면 P 겹치지. 이 번 같은 경우에 직선 L이 겹치지.
네. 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직선 L이 겹치지. 사 번도 겹치지. 오 번은 평면 P가 겹치지. 그럼 따질 때 제일 편한 건 뭐냐면 겹치는 애 기준으로 위치관계를 따져보는 거야. 알겠어? 자, 방금 삼 번 했죠? 사 번 해봐. 자, 이거는 다 직선이야. 직선 L하고 M하고 수직이래. 직선 L이 이렇게 있고 직선 N이 이렇게 있어. 그럼 수직이래. 그리고 직선 L하고 직선 N하고 수직이래. 아, 이게 M이구나. 이 N이 이렇게 수직, 아이고, 이렇게가 또 수직이래. 자, 니네가 틀리는 게 뭔지 알겠어? 얘네들은 평행해요? 라고 돼 있으니까 어? 이거 두 개 평행한데? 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평면에서만 그런 거지. 평면에서. 내가 공간을 뭐라 그랬어? 돌아갈 수 있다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돌아갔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지, 에, 직선 M이 이렇게 있다고. 야, 그러면 직선 L하고 직선 N하고 지금 어때?
꼬인
수직관계잖아. 직선 L하고 지금 내가 볼펜 있지? 요 N하고는 수직관계잖아. 근데 M하고 N은 어때? 꼬인 위치죠, 이때. 이해됐어요? 그 말은 어떻게 해야 돼? 옆에다가 뭐라고 써? 만나는, 어, 꼬인 위치도 가능하다라고 써놓으세요. 사 번 옆에다가. 꼬인 위치, 지금 내가 이렇게 한 게 꼬인 위치잖아. 알겠니?
자, 틀렸지. 그래서 사 번도.
네.
자, 오 번. 이거는 세 개가 다 평면이야. 자, 평면 P가 기준이에요. 자, 평면 P를 하나 그려봤어. 이렇게 평면 P가 있어. 근데 이번에 그 P라는 평면하고 어, Q랑 R이 전부 다 수직이래. 자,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긴 평면 하나가 이렇게 있고, 근데 요게 수직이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생긴 평면이 또 있는데 얘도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야. 그러면은 이 평면하고 이 평면은 평행할 수밖에 없겠지, 이때는. 알겠어? 이해됐어? 그래서
이 번.
음, 어?
답이 이 번이다.
답이 이 번인데 그럼 오 번도 맞는데? 거기 평행하다고 돼 있잖아.
P, Q.
아, 거기 문제 잘 봐. 일치하지 않는 세 직선이라고 돼 있는데 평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그냥 세 평면이라고 돼 있죠. 그 말은 평면은 일치해도 되는 거야.
일치할 수도 있다.
말장난을 해놨네. 자, 그럼 선생님이 말한 거에 따르면 서로 다른이라는 멘트가 없기 때문에 P하고, 아, Q하고 R이, Q하고 R이 만날 수도 있는 거야.
아이.
포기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오 번은 옆에다가 뭐라고 써? 만나는 경우도 가능하다라고 써놓으면 되겠죠.
일치할 수.
일치하는 경우도 가능하다. 이해됐어요?
네.
자, 답은 이 번이야. 그 다음
삼십삼 번이요.
삼십삼 번.
이 삼십이 번에 다섯 개 맞아요?
응.
네.
어, 와인이네.
오, 예.
자, 삼십삼 번 한번 해보자.
드디어.
자, 장난치지 말고. 건우는 무슨 소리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만지작거리지 마세요.
지훈이가 장난감이야?
자, 이렇게 지금 잘라져 있는 애죠. 자, 자, 한번 해볼까? 자, 모서리 에이디랑 평행한 면을 구하래. 평행한 면이야. 요거랑 평행한 면이래요. 자, 얘는 원래 잘라지기 전이 정육면체라고 돼 있구나. 자, 그럼 평행한 면을 찾으려면 일단 잘 봐. 몇, 자, 아, 면을 구하여라구나. 자, 뭐랑 뭐랑 일단 평행하냐라고 보시면 얘가 그냥 정육면체였다고 생각하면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제일 아래에 있는 면은 어때? 평행하잖아.
네.
안 잘라져, 잘라지든 잘라지든 관계없이 평행하잖아. 그럼 일단 하나 찾았네. 면, 어, H, E, F, G. 하나 있네. 네. 자, 또 있냐?
아니요.
있어요.
얘가 만약에 안 잘라졌으면 지금은 없는 면이야. 여기에 생긴 얘도 평행한 거 맞지?
네.
네.
근데 지금은 없지.
네.
근데 있어. 지금 잘라지고 나서는 또 생긴 게 있어.
M, M, N, F, G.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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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기울어져 있는 면 하나 있죠. 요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만나지 않아요?
잘 봐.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녹색이요. 그리고 요 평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는 이렇게만 뻗어나가잖아. 평면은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고. 그럼 얘랑 얘랑 절대로 안 만나지. 위치관계가 뭐야? 평행한 위치관계. 이게 이 위치, 이게 이거예요. 평면이 이렇게 있는데 위에 직선이 이렇게 붕 떠 있는 거야. 평행하게. 알겠어?
네.
그래서 두 개가 있어요. 면 M, F, G, M. 자, 이렇게 두 개가 답입니다.
이 정육면체니까 이거를 한 면으로 보면 그냥 사다리꼴이잖아요.
네. 앞에서 보면 사다리꼴이죠?
근데 그럼 만나잖아요. 이렇게 있으니까.
직, 아니지, 안 만나지, 이거는. 야, 이거는 맞나? 자, 잘 봐.
아, 여기 가로니까 가로니까 이만큼 이렇게는 가죠.
직선이잖아. 야, 니네가 지금 헷갈려하는 게 이거야. 야, 이거는 맞나? 이 빨간색 면 있지? 어?
네.
이 빨간색 면하고 방금 내가 얘기한 주황색 면끼리는 맞나?
네.
이건 얘는 면은 이렇게 뻗어나가고 이렇게 뻗어나가면 만난단 말이야. 근데 얘는 한쪽이 면이 아니라 뭐였어?
어.
직선이잖아. 직선은 이렇게만 뻗어나가잖아.
아,
이해됐어? 그래서 이게 이 그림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모양인 거야. 알겠어? 이건 무슨 그림인지 알지? 직선 위에, 평면 위에 직선이 붕 떠 있는 거야, 평행하게. 근데 그게 이렇게 돌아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요 직선하고 주황색 평면하고는 평행한 거예요. 알겠어요?
네.
이해됐어요? 어. 자, 그럼 두 개 찾았지? 그 다음에
없어요,
자, 숙제가 몇 번까지 되어 있냐, 이거?
삼십삼 번.
이게 마지막 부분이에요.
아, 그러냐?
숙제, 아니, 시, 시험 봐요.
자, 시험 보자.
여기로 쉬어요?
시험 보고 쉬자.
오케이.
선생님, 저 이거 한 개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뭐 하나?
못 줬어요.
응, 고친 건 다 주시고.
아이고, 그만 고치자, 이제.
잠깐만.
아빠, 아, 아.
아, 잠깐만.